카이바, 당신 duel!
Duel!
내 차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세트! 헤이서! 필드 마법 발동!
아마 아직은 어리네.
차례를 마치죠. 자, 당신 차례예요.
의식 컨트롤을 배워야겠군. 내 차례다! Draw!
당신은 왕이 될 수 없어요.
AS 마법 발동!
영원히.
쓸데없는 참견하지 마. AS 마법 발동! 오너라! 융합 소환!
공격력 8800.
배틀! AS 소똥 마법 발동! 사정없이 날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예요. Draw.
네 녀석도 긍지 높은 duelist였어.
Reverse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필드 마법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세트. 내 차례는 끝났어요.
가자! 내 차례다! Draw! AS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모습을 드러내라. 어설트 와이버! 배틀! 공격해! 몬스터로 공격!
소용없어요. 필드 마법 발동.
자, 조각 내버려라. 어설트 와이버!
지속 함정 발동.
<laughs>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예요.
당황하지 마라!
드로우. 카드를 세트.
가자! 전속력 전진!
필드 마법 발동! 다들 진정하세요.
바보 녀석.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나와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세트! 내 차례는 끝났어요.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순간 리버스 카드! 지속 함정 발동! 이 순간 필드 마법 발동! <laughs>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듀얼에 대해 한 가지 충고하자면 상대가 네 생각을 읽지 못하게 해라. 배틀! AS 소똥 마법 발동! 받아라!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사정없이 날려주지. 이걸로 받아라!
이럴 수가.
사라져! 다이렉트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예요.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죠. 지속 함정 발동!
갖고 싶나? 미치도록 갖고 싶지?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덮어두죠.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죠. 위기. 내 차례는 끝났어요.
당황하지 마라! 드로우! 힘의 차이다. 뼈저리게 느끼게 해자. 조각 내버려라. 어설트 와이번!
사정없이 날려주지. 공격!
잠깐. 필드 마법 발동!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소용없어요. 지속 함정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공격해! 몬스터로 공격!
소용없어요. 잠깐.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로군요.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죠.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필드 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요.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순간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이 순간 필드 마법 발동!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소용없어요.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소용없어요. 리버스 카드! 지속 함정 발동!
나타나.
이 순간 지속 함정 발동!
리버스 카드! 함정 발동! 자, 어서 나와라! 특수 소환! 인정. 푸른 눈의 아백룡의 효과를 사용해 이 녀석의 몬스터를 파괴한다. 힘의 차이를 뼈저리게 공격해! 몬스터 효과 발동! 받아라!
이럴 수가.
이걸로 네가 진 거다.
이제
차례를 마친다. 자, 네 녀석 차례다.
내 차례예요. 드로우! 헤이서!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를 덮어두죠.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속 마법 몬스터 효과 지속 함정 발동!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필드 마법 발동! 이대로는 차례를 마치죠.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필드 마법 발동!
배틀! 사정없이 날려주지. 공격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소용없어요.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잠깐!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잠깐! 필드 마법 발동!
사정없이 날려주지. 몬스터로 공격!
잠깐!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잠깐! 몬스터 효과 발동!
사정없이 날려주지.
이 순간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로 공격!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공격해!
소용없어요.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공격이다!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로군요.
자, 네 녀석 차례다.
드로우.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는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 지속 마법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자, 공격! 좋아, 공격!
네가 감히
차례를 마치죠.
나 들어!
당신은 우리와 같은 파동을 지닌 동료.
늘 상대의 예상을 뛰어넘는 한 수. 싸우면서도 순간적으로 기술을 분석해. 배틀! 받아라! 공격이다!
지속 함정 발동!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오너라! 잔재주 부리긴.
그만 끝내도록 하죠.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예요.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죠. 필드 마법 발동!
어림없어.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나와라!
자, 어서 나와라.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늘 상대의 예상을 뛰어넘는 한 수.
Battle phase!
싸우면서도 순간적으로 기술을 분석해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차례를 마치죠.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자, 어서 나와라. 어드밴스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사정없이 날려주지. 공격!
이 순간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잠깐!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차원 영역 듀얼!
이게.
당신은